오늘 할 거는 속눈썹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그 영상 찍을 게 있어서 나타났습니다. 그동안의 근황은 다 머리를 했어요. 그 요새 시크릿 투톤이 유행이라서 머리를 했는데 무슨 카키 블루? 여튼 그런 색 했는데 일단 색이 다 빠져서 이런 머리가 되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일단 쌩얼입니다. 완전 쌩얼이고 네, 오늘 뭐를 해볼 것이냐, 바로 바로 속눈썹 펌을 해볼 거예요. 짜잔! 제가 갑자기 이 속눈썹 펌에 빠져가지고 찾아보다가 아던샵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던샵 속눈썹 펌 키트 3회분. 안에 내용물이 근데 생각보다 간단하더라고요. 여기 그 설명서에는 프라이머가 있다고 했는데 이거 3회분 키트에는 프라이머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던샵 속눈썹 펌 하실 분들은 네, 참고하세요. 그냥 프라이머고 뭐고 할 거 없이 그냥 바로 두 번째로, 설명서 두 번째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속눈썹이 진짜 엄청 직모로 이렇게 내리 찍혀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뭐라지, 이거 뷰러도 잘 안 되는 속눈썹이고 해서 펌을 해줄 거예요. 이 속눈썹 펌 리뷰를 유튜브로 많이 찾아봤거든요. 뷰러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뷰러를 좀 깔끔히 닦아줄게요. 네, 뷰러를 해줄게요. 일단 뷰러 안 한 눈 상태. 아야, 아야. 네, 이렇게 뷰러를 해주고 왔습니다. 이렇게 뷰러를 해주시고 글루를 해줄 건데요. 일단 이게 뭐지? 이거를 해줍니다. 왜 이렇게 다 다르게 생겼지? 겁나 많은데? 네, 이렇게 자기 눈에 맞는 롯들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여기에다가 글루를 붙여줄게요. 아프진 않겠지? 네, 대충 이렇게 글루를 붙여주고요. 눈 위에다가 붙여줄게요, 그대로. 근데 이 속눈썹이 들어가면 안 된대요. 네, 이렇게 붙여줬으면은 속눈썹을 이렇게 글루를 붙여서 올려볼게요. 왜 안 붙지? <laughs> 네, 이렇게 발라줬어요. 속눈썹을 이렇게 착착 올려줬습니다. 네, 이대로 한 1분 정도 기다려주면 된다 하더라고요. 이제 다 마른 것 같아가지고 이 젤을 발라줄게요. 안에 이런 게 있어서 이 젤을 여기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도포해줄게요. 미용실 약 냄새가 나요.
꼼꼼하게 잘 발라주세요. 네, 이러고 10분 동안 기다려줄게요. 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기다리다가 약간 뭔가 이상한 것 같아서 거울을 봤는데 이게 맞아요? 계속 이 롯데에서 탈출하는데 속눈썹이? 속눈썹이 내려가. 진짜 웃긴 게 보세요. 이렇게 힘겹게 올려놓잖아요? 눈 깜빡하잖아? 내려간다? 이게 맞아? 눈을 감으면 안 되나? 네, 이렇게 잡고 있을게요. 그게 차라리 낫겠다. <laughs> 왜 이렇게 못생겼냐? <laughs> 여튼 시간이 다 지났고요. 10분? 15분? 이 정도 됐으니까 이 펌제를 이거 새 걸로 걷어내줄게요. 이렇게 걷어냈으면요. 새 걸로 이제를 해줍니다. 이제. 이제 어딨니? 이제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제를 또 해줍니다. 이 이제가 진짜 중요하다 하더라고요. 바르면서 이제 모양을 정리해줄게요. 제가 이제를 또 해줬는데요. 또 내려앉아. 이거 어쩌자는 거야? 또 10분 봐주고 할게요. 이게 또 계속 내려올라가지고 계속 올려줬거든요. 여튼 이렇게 해서 한 10분이 지났습니다. 닦아줍니다. 저는 프라이머가 없어서 그냥 화장솜에다가 물 묻혀서 닦아줄게요. 네, 이렇게 닦아내주고 이걸 뜯어줍니다. 한 번 더 닦아줄게요. 오, 뭔가 됐어요. 어떻게 보여줘야 돼? 초점이 안 잡히네. 아무튼 이렇게 한쪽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뭔가 제가 생각했던 만큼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되진 않았는데 여튼 되게 됐어요. 그럼 이 기세를 모아가서 다 옆에 것도 해주고 올게요. 짠! 이렇게 양쪽을 다 해주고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왼쪽이 좀 더 잘 됐어요. 오른쪽보다. 오른쪽은 이쪽 앞에 거는 거의 안 됐거든요. 앞에 거는 제가 잘 못 올려가지고 그냥 쳐져 있는 상태고 여기 뒤쪽만 됐고 여기는 그나마 이쪽 부분에도 좀 되긴 됐어요. 약간 고르게 된 느낌. 오른쪽은 이렇게 돼 있고 왼쪽은 어떻게 보여야 되지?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네, 이렇게 보이세요? 네, 이렇게 됐어요. 일단 배고프니까 곤약 젤리를 먹고 할게요. 이게 어디 거지? 탱글 머스켓.
맛있어. 속눈썹 후기를 말하자면 생각보다 힘들어요. 뭔가 너무 할 게 많아. 귀찮은 것 같아요. 물론 똥손도 할 수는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진짜 전문가처럼 이렇게 커팅이 쫙쫙 이렇게 되진 않는다 이 정도. 한 번 할 때 막 3만원, 4만원, 4만원 이렇게 나오는 게 돈이 너무 아깝다 그러면은 한번 사볼 만한 정도? 네. 방금 찾아봤는데 이게 3일분에 13,900원이었단 말이에요. 배송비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15,000원 이쯤이었지 않을까. 이게 15,000원이라고 치고 3일분이니까 1일 한 번 할 때마다 5,000원인데 보통 샵 가가지고 하면은 30,000원이니까 거의 6분의 1 가격으로 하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여튼 싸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뭐지? 좀 맛. 여튼 저같이 약간 직모처럼 너무 내려가 있는 사람한테는 좋은 것 같다. 다 먹었다. 끝이에요. 요바이.